오늘은 친구 담배 심는 데 왔습니다. 담배. 옷에도 담배 농사 짓는 분이 계시죠. 얼마나 돈을 벌라고 갇혔습니다. 지켜보는 모습이 참 애처로워서 우리 문경 로타리 클럽 어, 건우 회장님께서 오늘 일 도와주러 왔습니다. 아, 참 거북합니다. 외국인 근로자 세 명이 저 멀리서 심고 있는데 저까지 걸어가는 것도 힘듭니다. 이제는.
저쪽에 밑에 두릅이나 심어놓으면 잘 될 낀데, 좋을 낀데.
여기요?
어, 아니, 뚝으로 이런데.
두루 심으면 된다게요.
그래, 왜 이래 두릅이나 좀 심어놓고. 다른 건 하지 말고.
그 온나무 있는 거는 다 비가지고 다 삶아 먹었어요. 온나무 가면 다 죽어버린다. 하도 삶아 먹었어.
이 땅나무 아니라 땅나무.
예, 그건 딱 나무 맞아요.
땅나무네.
그 온나무 앞에 있네요, 그거.
왜 두릅나무, 온나무 많아?
두릅은 생긴 보이도 안 하는구만, 뭐. 다 죽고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.
죽었어요?
거의 하나도 없어요.
들으면 다 전.
지금 지어서 계속 오니까.
이거 왜 표시를 왜 해놨어요?
아, 요거 지금 약을 여기까지 지금 뿌리고 약이 없어가지고 약 가져오라 그랬어요.
뭐냐?
진딧물약을 뿌려야 돼요.
아.
구름만 뿌리고 있고.
아이고, 요만큼 심어놓고 뭘 하면 다 심었대.
참 아홉 시까지 심었으면 많이 심었지.
아,
야, 이게 백오십 줄인데, 어?
예, 예.
저 꼽아놨는데 여기가 백 줄이라, 저서 여기까지가.
아, 이거 전체가 백오십.
그러면은, 어? 오전에 이까지만 심으면 반 심는 거야. 오전에 반 심고 반 이미 심잖아.
담배입니다, 담배. 예. 담배 피는 사람들 좋아하겠습니다. 담배 심는 모습 보고.
여기까지 딱 백 줄이라 내가 셀라놨어.
아,
그 여기서 저거까지 오십 줄이고. 그렇게 오전에 저까지 심는단 말이야.
아, 요가 오십 줄이야?
어, 요거, 저서 여기까지 오십 줄이고. 여기까지, 저서 여기까지 백 줄이고.
이거 흙 덮어야 될 낀데.
지금 안 한대.
그만.
한 며칠 있다 한대.
자리 잡으면 해야 돼. 자리.
이때 뭐가요? 눈이 나간다.
이, 지금, 지금 흙 덮어놓으면 이 잎이 묻히요.
어. 어, 저, 또 원래 담배 농사 있는데 인터뷰 한번 합시다. 뭐 담배 농사 지어서 어떻게 하려고 한 말씀 하시오.
<laughs> 담배요. 뭐, 담배 농사 다 그렇죠, 뭐.
아, 그렇습니까? 아이고, 참. 고생이 많습니다. 그 일하는,
국민 그 권익 보호를 <laughs> 위해서 담배를 말 펴야 돼요.
아, 이러면 며칠 있다가 이제 흙 덮어야 되겠네, 또.
예. 복토기로 하잖아, 복토기.
어?
복토기.
파지, 어.
고추 복토기로. 맹 지나가면 그 차.
어. 그럼 흙이 자동으로 들어가요?
그럼요.
어, 어.
이거 다 이거 삽으로 하려면 언제?
아, 고추 심을 때도 이걸로 하면 좋겠네.
옥수수 다 이리 심어요.
예?
옥수수도 다 이리 심어요.
예. 담배 심는 모습이 담배. 또 뭐,
이거, 이거, 이거 안 팔아. 여기 담배 이거 하는 데만 팔지. 이거 살라고 내가 몇 군데 돌았는데 못 샀어.
어,
이거 없더라고. 이거 좋아. 고추 모종 심을 때도 이래 심어야 돼.
어, 고추 심을 때 심으면 되겠네.
하나 물주고 하나 구멍도 없고 뭐 이래 하지만 뭐 다 해. 여기 담배 비닐에는 구멍이 뚫렸어. 고마 가서 쑤시면 돼.
아, 군형이 뚫피 있구나. 아, 저 재밌네.
어, 이거 봐. 구멍이 있네, 봐, 간격이.
아우, 이거 언제 다 심어요? 예, 앞에 보이는 산은 주월산입니다. 주월산. 저 앞에 보이는 게 영봉, 아, 주봉. 뒤에 있는 게 영봉인데, 영자는 신령 영자 써서 영봉입니다. 그렇게 백두산에 영봉이 있고, 문경 주월산에 영봉이 있고, 월악산에 영봉이 있는데, 그거는 짝퉁입니다. 짝퉁. 그거 만드는 영봉입니다. 이거는 고려시대부터 계속 영봉이 있는 산이고, 월악산은 그 짝퉁 영봉입니다. <laughs> 짝퉁 영봉. 아, 열심히 잘 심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